물이 생겨가지고 이제 먹음직스럽게 됐어요. 항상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의 주방을 보조해줄 주방보조 안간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쭈꾸미 무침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무창포를 한번 갔다 왔는데 쭈꾸미를 어, 엄청 많이 사왔어요. 계속 볶음만 먹다 보니까 너무 물리는 거야. 너무 물려가지고 이번에는 무침을 한번 해 먹어 볼까 해요. 일단 준비된 재료는 양배추 이거 다 쓸 거 아니고요. 제가 이따 쓰는 양을 보여드릴게요. 대파 한 대, 양파는 반 개에서 삼분의 이, 뭐 작으면은 뭐 반 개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이 반 개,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는 이 무침이 빨간색이기 때문에 굳이 안 쓰셔도 돼요. 이제 먹기 위함이라기보다는 색감을 내기 위함이기 때문에. 어, 일단 부추 약간이에요. 부추보다는 개인적으로는 미나리를 추천을 드릴게요. 미나리가 아삭하고 식감이 더 세요. 미나리가 없는 관계로 부추를 대신 사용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사과 삼분의 일 쪽 정도, 당근은 약간, 그리고 맛살 있으시면 맛살 한 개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재료는 있으셔야 되는 재료들이고, 뭐 없으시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부재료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물이 끓는 동안에 야채 손질해 볼게요. 보통 이렇게 반을 갈라 주시고 긴 부분은 반으로 잘라 가지고 그냥 얼추 접어 주셔서 채 쓸기 전에 쭈꾸미를 데칠 물을 미리 끓여 주세요. 얘네는 뚱뚱해서 잘 안 접혀. 안 접히니까 그냥 옆으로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쓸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고추는 뭐 적당히 어, 한 입에 들어갈 정도로. 아, 설명하는 동안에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. 해동된 쭈꾸미를 넣어주세요. 쭈꾸미가 기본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소금은 따로 안 해주셔도 돼요. 그리고 소주 한 컵 정도. 이 상태에서 물이 다시 끓어오르면 불을 아주 약하게 줄여주시고 일 분 정도만 데쳐주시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위에 떠있는 거품은 제거해 주시고요. 오이, 당근 약간. 예, 지금 제게 당근이 뭉툭해서 그러는데 좀 길게 썰어 주시는 게 좋아요. 양파도 좀 얇게. 어, 참 매운 거 싫어하시면 청양고추는 빼주셔도 됩니다. 어, 얼굴 튀었어. 우.
사과 껍질 있는 게 식감이 있고도 좋긴 좋아요. 조금 너무 얇지 않는 적당한 크기로 끝에를 이렇게 살짝 잘라주시고 한 이 정도. 음, 너무 얇지 않게 이렇게 모아가지고 자기 주먹만큼 나오면 돼요. 이 정도만 옆으로 길게. 이 야채를 마지막에 다 넣지 마시고 대파 파란 부분하고 어, 맛살 위에 고명으로 올릴 거니까 이거 조금만 남겨주세요. 자, 야채를 써는 동안 이거 다 데쳐졌고요. 불 꺼주신 상태에서 이제 찬물로 한번 헹궈 줄게요. 아까운 쭈꾸미. 자, 쭈꾸미만 먹으면 좀 심심하잖아요. 심심하니까 어, 골뱅이 거꾸로구나. 골뱅이 한 캔 넣어서 같이 먹을게요. 이 골뱅이 같은 경우에는 국물을 다 넣으시면 질척질척거려요. 나중에 야채에서 물도 나오고 하니까 삼분의 이 정도는 버려주시고 이 캔에 들어있는 거 한 삼분의 일 정도. 그리고 이제 큰 부분은 잘라주세요. 반으로. 쭈꾸미도 너무 크다 싶으면은 반으로. 아, 무칠 건데 왜 냄비를 쓰냐고요? 웬간하면은 한 냄비로 다 해요. 여기다 쭈꾸미 끓이고 데쳐낸 다음에 씻어서 다시 여기다 무치고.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 편하기도 해요, 사실. 자, 고춧가루 네 스푼, 네 스푼에서 한 다섯 스푼 정도. 고춧가루는 어, 집집마다 이 색감이 다르기 때문에 어, 내가 몇 스푼 넣었지? 어, 생각이 안 난다. 간마늘 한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자, 다시다 이분의 일 스푼, 미원 사분의 일 스푼. 뭐 늘 말씀드렸지만 미원은 음, 선택사항입니다. 안 넣으셔도 돼요. 자, 설탕 세 스푼, 후춧가루 오분의 일 스푼. 어, 집에서는 보통 통으로 쓰시죠. 통으로 쓰면은 톡톡 쳐서 한 다섯 번 정도 될 것 같은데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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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자, 올리고당 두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초가 소주잔으로 한 컵인데 뭐 좀 새콤한 거 좋아하시면은 여기다 가득 채우세요. 보통 적당히 드시려면은 여기서 약간 모자른. 자, 여기서 매실청 있으시면 한 스푼 넣어주면 아주 좋은데, 아, 아쉽게도 지금 매실청이 없네. 다 떨어졌어. 자, 통깨 한 스푼. 뭐 야채가 좀 많아서 제가 지금 고추장은 조금 더 넣었는데 딱 한 스푼이면 맞긴 맞아요. 자, 일단 이 양념을 한번 비벼주시고 간을 살짝 보세요. 간을. 신맛이 약하다 그러면 식초 좀 더 넣어주시면 되고, 단맛이 약하다 그러면 올리고당, 올리고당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되고. 자, 준비해뒀던 야채 자, 무쳐주세요. 오, 야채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?
간을 볼 때는 딴 거보다 오이로 보시면 돼요. 오이로. 매콤, 매콤하고 좋네. 조금 싱거워. 그러면 간장. 간장하고 다시다 조금 더 넣었어요. 식초. 저도 원래 이게 정량이 아니에요. 원래는 이거보다 조금 적게 하는데 이제 영상 찍느라고 좀 푸짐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, 자, 다시 가위로, 가위가 아니라 오이로. 네, 맛있어. 요리를 담으실 때는 이렇게 옆으로 꾹꾹 눌러 담지 마시고 위로 이렇게 쌓아주세요. 위로. 그래야 좀 볼품이 있어요, 요리가. 옆으로 이렇게 쳐지면은 안 이쁘니까 위로 이렇게. 자, 봐봐. 약간 이쁘긴 이쁜데 뭔가 약간 조금 부족한 것 같죠? 일단 깨하고 아까 남겨뒀던 맛살 이런 식으로 위에다 이렇게 올리면 칼칼한 게 아주 비주얼이 그냥. 자, 어때요 여러분? 색감이 좀 다르죠? 약간 이제 물이 생겨가지고 이제 먹음직스럽게 됐어요. 항상 이 대파나 맛살, 뭐 깻잎 같은 거는 조금 남겨두셨다가 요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나름 훌륭한 데코가 돼요. 자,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쭈꾸미랑 아니 야채를 골뱅이도 하나 딱 해가지고, 이게 또 소주 안주로는 또 아 최고인데 아주. 자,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좋은데. 음, 새콤달콤하면서 간이 아주 잘 맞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아시잖아요. 믿고 먹는 안간힘 요리. 발음이 안 돼. 발음이 안 돼. 오늘 식초를 계속만 냄새를 맡아서 그런지 침이 계속 고여 하루 종일. 이제 이렇게 끝내긴 또 아쉬우니까 여기다가 또 쫄면 사리를 넣어서 비빔 쫄면을 만들어 볼게요. 일단 물을 끓여 주시고요. 만약에 이런 쫄면이 따로 없으시면 뭐 라면사리, 어, 라면사리보단 좀 소면사리가 낫겠죠? 어, 소면사리나 아니면 비빔면. 그래서 풀어줘야 돼요. 이 풀어줬었을 때 이제 남자 손 어, 어느 정도 기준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중지 손가락이 여기에 딱 맞으면은 좀 적당한 거. 그리고 많이 드시는 분은 그 이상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이 끝에가 뭉쳐 있으면 나중에 이쪽 부분이 잘 안 익어요. 이렇게 한 삼 분, 사 분 정도. 자, 이렇게 쫄면을 세척을 했고요. 이 요리가 만든 지가 좀 시간이 돼가지고 이 상태로 비비면 싱거워요. 짜게 무치셨다면은 뭐 안 싱거울 수도 있는데 보통은 싱거워요, 보통은. 그래서 고춧가루 삼분의 일 스푼, 간장 한 스푼, 초 소주잔으로 삼분의 일 컵, 설탕 이분의 일 스푼, 그리고 참기름 약간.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 주셔야, 자, 이런 식으로 비주얼이 나와요. 집에 생 와사비가 있으시면 와사비 약간 타서 드셔도 아주 좋은 맛을 낼 수가 있어요. 자, 잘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한 끼 식사 또 맛있게 드시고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안간힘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